그러면 잘 봐요. 사십일 절을 봐요. 마태복음 오 장 사십일 절에 또 뭐라고 써있나? 뭐라고 써있어요? 또 누구든지 너로 억지로 억지로 오리를 가게 한대. 그러면 즐거운 마음으로 십리를 같이 가라는 거야. 오리를 같이 가자면 오리걸음으로 오리 <laughs> 오리걸음으로 오리를 간다? 그러면 멀쩡하게 걸어서 십리를 같이 가줘라. 응? 자, 이게 무슨 말이에요? 오하고 십이란 말이에요, 여러분. 오하고 십은 뭐예요? 자, 왼손을 한번 들어보세요. 왼손을 이렇게 조금만 들으세요. 조금만 그냥 살짝 이렇게 들어도 돼. 소심하게 이렇게 들어도 돼. 이렇게. <laughs> 우리 교회 다니는 사람들은 거의 다 소심하니까. 예. 소심한 사람들이 더 천국가 그리고. 이렇게 왼손을 이렇게 들었어요. 손가락이 몇 개예요? 다섯 개. 자, 오리를 간다 그래. 오리. 왼손, 왼손 손가락이 다섯 개예요. 오리예요. 왼손에 있습니다, 지금. 그랬더니 오리가, 오리가 여기 있어. <laughs> 다섯 개 손가락이 여기 있잖아. 오리를 가게 하면 십리를 같이 가게. 자, 오른손도 이제 내밀어 보세요. 이렇게 하고. <laughs> 소심하게 이렇게 내밀어 보세요. 몇 개예요? 열 개가 돼요. 그러니까 다섯 개를 가자 그러면 열 개를 가져라 그 말이야. 네? 네, 오리를 가게 해달라면 십리를 같이 가자 그러란 말이야. 이 말이 뭐냐면 열 개가 돼야 너 손가락이 완전하고 왼손과 오른손이 같이 있어야 이게 하나야. 열 개가 돼야 하나인 거야. 그래서 성경에 하나님과 우리와의 언약의 말씀이 몇 개예요? 열 개 말씀이에요. 그래서 십계명이라 그러는 거예요. 열 개의 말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열 개의 말씀은 다섯 개, 다섯 개씩 나누어져 있어요. 그래서 다섯 개만 주지 말고 이 열 개가 다 하나야. 그러니까 오리를 가게 하면 열 개, 십리를 같이 가져라 그 말이에요. 즐겁게. 그러니까 오리는 어떻게 가는 거예요? 여기 보니까 억지로 가는 거예요. 십리는 즐거운 마음으로 같이 가주라 이거야. 네. 그러니까 억지로 하는 건 뭐예요? 율법이잖아. 즐겁게 하는 건 복음이잖아. 그러니까 너가 누가 복음, 율법으로 사, 살게 해주세요, 율법으로 사십시다 그러거들랑 복음으로 살아야 돼. 우리가 기쁨으로 살아야 돼. 행복하게 살아야 돼. 은혜로 살아야 돼. 어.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이렇게 살자는 거야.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왼편에 있는 자를 오른편까지 알려줘서 왼편과 오른편이 하나야. 우리는 다 왼편에 있었어. 근데 오른편으로 우리를 옮기실 거야. 땅에 있었는데 하늘나라로 다 옮길 거야. 근데 하늘과 땅이 하나야. 우리 안에서는.
그러니까 주님이 나는, 나는 왼, 왼쪽이야, 왼손이야. 그러니까 나는 나쁜 건데 주님이 오른쪽이거든. 그래서 오른쪽에 계신 분이 왼쪽으로 와서 나를 위해서 죽으셨어요. 그래서 열로 열, 십으로 완전케 하셨다. 나는 오리를 억지로 가려고 했는데 십리를 주님이 즐겁게 와서 같이 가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내 안에서 주님이 오셔서 완성을 시키시는 거야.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자, 자, 이걸 다 이제 정리합니다. 이걸 다 정리해요. 속옷과 겉옷을 얘기했으니까 속옷과 겉옷을 한번 정리하면서 얘기해 봅니다. 속옷을 달라는 자에게 겉옷도 주어라. 자, 우리가 이제 아무 생각 없이 하지 말고 지금 내가 제가 얘기했던 그런 말씀을 하나도 생각하지 말고 속옷을 달라는 자에게 겉옷도 주어라 하는 말을 딱 한마디로 딱 생각해 봐요. 어떤 말이에요? 다 벗어줘라 그 말이에요. 다 벗어줘라. 다 벗어주면은 나는 뭐가 돼? 알몸이 되는 거지. 예수님이 십자가 못 박혀 돌아가실 때 옷 입고 돌아가셨어요? 알몸으로 돌아가셨어요? 알몸으로 돌아가셨어요. 그러면 내가 속옷도 주고 겉옷도 다 주면 나는 뭐가 돼? 알몸이 돼. 알몸은 뭐야? 죽은 거야. 내가 십자가 진 거야. 내가 죽은 거야. 내가 다 주고 나는 죽은 거야. 그러면 하늘나라에서 나에게 옷을 입혀주셔. 새로운 옷을 입혀주셔. 내가 가지고 있던 땅에서 입었던 모든 옷을 벗으면 하늘의 옷을 입혀주신다 그 말이요. 여러분, 땅의 옷을 입고 살 거요. 속옷 겉옷 다 벗어주고 나는 죽었어요. 그러면 주님이 입혀주시는 그 새로운 옷으로 하늘나라의 세마포로 입고 살 것이냐, 우리가 어떻게 살 것이냐 그 말이죠. 여러분, 선악의 눈으로 자꾸 보지 마요. 하나님의 말씀을 그렇게 막 난도질하면서 보지 마요. 남편과 아내를, 남편이 아내를 볼 때, 아내가 남편을 볼 때 자꾸 나누지 마요. 부모가 자녀를 볼 때, 자녀가 부모를 볼 때, 성도가 목사를 볼 때, 목사가 성도를 자꾸 나누지 마요. 하나로 보란 말이에요. 주님의 생명의 눈으로 보란 말이에요. 주님의 사랑으로 보란 말이에요. 하나님은 사랑이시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로 만드시는 분이니까. 그런 하나님이 여러분을 다 생명으로 인도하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에요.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크고 비밀한 사랑. 내가 쓰러져 슬퍼 울 때도 하나님은 함께 하세요. 나를 붙잡고 그 품에 안아주시네. 하나님은 사랑이에요.
옆에 사람 손잡고 우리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한 목소리로 기도할 때 우리 하나님, 하나님은 우리에게 사랑입니다. 나는 어찌 보면 선악과를 먹고 분리하는 선악과의 사람은 아닌가. 그러나 하나님, 하나님은 우리에게 사랑이시고 우리를 사랑으로 하나 되게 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내 것을 이 땅에서 다 벗어버리고 예수 그리스도 그 사랑의 하나님의 옷을 입고 살아가는 주의 백성이 다 되게 하옵소서. 내 속에 하나님의 사랑만 넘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한번 기도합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 사랑과 은혜를 감사를 드립니다.